당신을 위해 앞서 행하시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오늘의 말씀은 민수기 이십이 장 일 절에서 이십 절입니다. 말씀 살펴보기. 이스라엘 자손이 또 길을 떠나 모압 평원에 진을 쳤는데 그곳은 요단강의 여리고 건너편 지역이었습니다. 십볼의 아들 발락은 이스라엘이 아모리 사람들에게 한 모든 일을 보았습니다. 모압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수가 많아 두려웠습니다. 모압은 이스라엘 백성들 때문에 두려움으로 가득 찼습니다. 그래서 모압 사람들이 미디안 장로들에게 말했습니다. 저 집단이 마치 소가 들판의 풀을 다 먹어치우듯이 우리 주변 지역을 다 먹어치우고 있습니다. 그 당시 모압의 왕은 십볼의 아들 발락이었습니다. 그가 브올의 아들 발람을 부르기 위해 사람을 브돌로 보냈는데 그곳은 자기 백성의 땅에 있는 강변에 있었습니다. 발락이 말했습니다. 한 민족이 이집트에서 나와 땅을 뒤덮고는 내 바로 앞에 정착했다. 그들이 나보다 강하니 제발 와서 나를 위해 저 사람들에게 저주를 퍼부어라. 그러면 혹시 내가 그들을 쳐부수고 이 땅에서 쫓아낼 수 있을 것이다. 나는 네가 축복하는 사람들은 복을 받고 내가 저주하는 사람들은 저주를 받는다는 것을 알고 있다. 모압과 미디안의 장로들이 저주의 대가로 줄 것을 챙겨서 떠났습니다. 그들이 발람에게 가서 발락이 한 말을 전했습니다. 발람이 그들에게 말했습니다. 여기서 오늘 밤 묵으시오. 그러면 여호와께서 내게 주시는 응답을 드리겠소. 그리하여 모압의 지도자들이 그와 함께 머물렀습니다. 하나님께서 발람에게 오셔서 물으셨습니다. 너와 함께 있는 저 사람들은 누구냐? 발람이 하나님께 말했습니다. 십볼의 아들인 모압왕 발락이 제게 사람을 보냈습니다. 이집트에서 나온 한 민족이 땅을 뒤덮고 있다. 이제 와서 나를 위해 그들에게 저주를 퍼부어라. 그러면 혹시 내가 그들과 싸워 쫓아낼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하면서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발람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들과 함께 가지 마라. 너는 이 백성들에게 저주를 하지 마라. 그들은 복을 받았다. 이튿날 발람은 일어나 발락이 보낸 지도자들에게 말했습니다. 당신의 나라로 돌아가십시오. 여호와께서 당신들과 함께 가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모압의 지도자들이 발락에게 돌아와 말했습니다. 발람이 우리와 함께 오기를 거절했습니다. 그러자 발락은 더 높은 지도자들을 더 많이 보냈습니다.
그들이 발람에게 와서 말했습니다. 십볼의 아들 발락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제발 주저하지 말고 내게 와라. 내가 너를 정말로 귀하게 대하고 내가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 해주겠다. 제발 와서 나를 위해 저 백성에게 저주를 퍼부어라. 그러나 발람은 그들에게 대답했습니다. 발락이 은과 금으로 가득 찬 자기 집을 내게 준다 해도 나는 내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에 어긋나는 것은 크든 작든 할 수 없습니다. 당신들도 여기서 오늘 밤 묵으시오. 그러면 여호와께서 내게 무슨 말씀을 더 하시는지 알려주겠습니다. 그날 밤 하나님께서 발람에게 와서 말씀하셨습니다. 이 사람들이 너를 부르러 왔으면 그들과 함께 가거라. 하지만 너는 내가 네게 말하는 것만 해야 한다. 오늘의 팁. 브올의 아들 발람. 발람은 탐식가, 백성을 멸망시키는 자, 백성이 아닌 자, 타국 사람이란 뜻입니다. 당시 메소포타미아에서 유명했던 거짓 선지자요 술사였습니다. 그는 유브라데 강가 브돌 사람 브올의 아들입니다. 이스라엘 군대가 여호와의 명령에 따라 미디안 사람들에게 복수할 때 발람도 함께 죽었습니다. 발람이 여호와를 언급하기 때문에 그가 여호와를 알고 있었던 것으로는 보이지만 여호와의 선지자로 볼 수는 없습니다. 민수기 이십사 장 일 절에 의하면 발람은 주술을 사용하는 자였으며 여호수아 십삼 장 이십이 절에서는 그를 점쟁이라고 표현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십이 절 복을 받았다. 히브리어 바루크로 축복하다는 뜻하는 바라크의 칼 수동분사입니다. 이는 복을 받은 상태임을 뜻합니다. 말씀 이야기. 오늘의 본문은 모압 평원에 진을 친 이스라엘을 보고 두려움에 휩싸인 모압왕 발락이 발람을 부르는 이야기입니다. 발락은 이스라엘이 아모리 사람들을 몰아내고 그 땅을 점령한 것을 보았고 그들의 수가 많음으로 인해 두려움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발락은 브돌에 사는 브올의 아들 발람을 부르기 위해 모압과 미디안의 장로들을 보냈습니다. 발람이 축복하면 복을 받고 저주하면 저주를 받는다고 알려졌기 때문입니다. 발락은 발람에게 이스라엘이 나보다 강하니 나를 위해 저 사람들에게 저주를 퍼부어라 라고 청했습니다. 발람은 그 사신들에게 여기서 오늘 밤 묵으시오. 그러면 여호와께서 내게 주시는 응답을 드리겠소 라고 말했습니다. 하나님은 발람에게 그들이 온 이유를 들으시고 그들과 함께 가지 말 것과 이스라엘을 저주하지 말 것에 대해 명령하셨습니다.
그 명령대로 발람은 발락의 초대를 거절했습니다. 이에 발락은 더 높은 지도자들을 더 많이 보내며 이스라엘에게 저주를 퍼부어달라고 다시 간청했습니다. 그 말에 발람은 은과 금이 가득 찬 자기 집을 준다 해도 나는 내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에 어긋나는 짓은 할 수 없습니다. 라고 답합니다. 그날 밤 하나님께서는 발람에게 그들과 함께 갈 것을 허락하시면서 내가 네게 말하는 것만 해야 한다 라고 당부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의 사건은 민수기의 원독자들에게 자신들이 어떤 존재인지를 다시 한번 확인시켜주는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발락의 최후에 대해 말하고 있지는 않지만 원독자들은 이미 미디안 사람들과 발람이 자신들의 손에 죽임을 당한 자들임을 알고 있습니다. 모압과 미디안 사람들은 이스라엘을 저주하고 싶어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향한 저주를 막으셨고 나아가 그들이 복받은 자들임을 선언해 주셨습니다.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가서도 계속해서 대적들이 일어나겠지만 원독자들은 하나님께서 자신들과 함께 하시며 저주가 아닌 복을 주고 계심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도 동일한 메시지를 줍니다. 세상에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넘어뜨리려고 하는 대적들, 곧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악한 영들이 존재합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앞서 행하시며 자기 백성을 세상의 저주에서 지키실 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 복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에게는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을 것이다 라고 약속하신 예수님이 계십니다. 그러므로 이미 세상을 이기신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에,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 예수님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이미 주셨기에 우리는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담대하게 믿음과 순종의 길을 계속해서 걸어가야 할 것입니다. 말씀 따라 살아가기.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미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받은 존재임을 믿으십니까? 말씀대로 기도하기. 교회에 다니고 있지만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정체성과 하나님의 함께하심이나 돌보심에 대한 확신이 아직 없는 모든 이에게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만남이 있도록 축복하며 함께 기도합시다.